사랑하는 200만 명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위들이입니다. 지금 데스매치에서 버그가 있다는 소문이 있어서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확인해보시죠. 민규 준비됐나요?
준비됐어요.
자, 시작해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데스매치에서 쓰면은 하늘로 올라갑니다.
반가워요.
자, 이번에는 급속 빙결 5명이 써볼게요. 자, 시작!
I believe I can fly.
오. 아니, 한 명만 하라고.
이게 안 맞아.
다 같이 하면은 이게 딴
오케이, 민규만 해, 민규만 해.
나 혼자 딱 시작하니까 같이 시작해, 제가.
것처럼 보인다고. 자, 이것으로 급속 빙결 버그가 확인이 되었는데요. 빨리 버그가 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른 재미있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모두 안녕!
안녕.
안녕.
미씨, 보이로 뭐야? 보이로!
수가.